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통해서 누가 붙드시는가 라는 제목으로 주의 뜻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쌓아놓은 이력처럼 혹은 자신이 마음먹거나 계획한 대로 삶의 결과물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생엔 정답이 없다. 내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도 다 알잖아요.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쩌면 이것이 더 피부에 와닿는 문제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분명하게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길을 야훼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누가 이루십니까? 그가 이루시고, 또한 이십삼 절에서는 야훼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고전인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묵상집을 쓴 분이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은 단명했어요. 아주 사십 몇 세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어, 그 대신, 어, 역작을 남겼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이 주님은 나의 최고봉인데요. 어, 이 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제일로 두는 습관이라는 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는 계획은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고려하지 않은 인생 계획들에 대해 문제 삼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정해주지 않으신 인생길로 빠지게 되면 그때서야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고 인생을 계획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그분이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망각한 것입니다. 이렇게 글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를 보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인생에 개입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신 것처럼 그의 연약함에 개입하셨는데요. 하나님은 자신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 이스라엘을 칠 년 동안이나 미디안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몇 년이요? 칠 년. 깁니다. 이 시간은. 이때 기드온에게 하나님 나타나셨는데요. 기드온은 평범한 사람보다도 오히려 더 못했어요. 왜냐하면 포도주 틀에서 숨어가지고 밀을 타작하고 있었거든요. 네. 소심하게, 네. 자기 혼자 두려워서 그렇게 어, 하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에 큰 용사여 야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과 내 성향은 너무 달라요. 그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뺑뺑이 돌리시고 광야에도 던지시고 다듬으시면서 사람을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왜 에드먼턴에 나를 굳이 보내셨어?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처음에 저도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근데 돌아보니까 누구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네, 그래서 하나님 제대로 만나라고, 하나님 제대로 예배하라고. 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작은 기드온을 부르셔서 너는 용사다. 왜 용사예요? 하나님이 붙드시면 용사가 된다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설명드리면 당시에 밀을 타작하기 위해서는 넓은 마당에 펼쳐놓은 후에 마치 예, 이 마차나 황소를 밀 위로 끌고 다니면서 아주 이렇게 분쇄하는 그러한 타작을 했다고 해요. 그러나 기드온은 바위를 파서 만들어 놓은 이 작은 포도주 틀에다가 밀을 찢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이렇게 삶의 어려운 상황들을 피해가면서 나름대로 잘 헤쳐나가고 있는 것 같았어요. 네, 요리조리 잘 헤쳐나갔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자신이 가장 작다고 고백하는 이 기드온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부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사사로 부르셨어요. 그러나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요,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나를 부르셨으면 제게 뭘 주셔야죠, 하나님. 근데 내게 뭘 주시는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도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어떤 것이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 넣으십니다. 칠 장 이 절입니다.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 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들 숫자가 너무 많아서 나는 이 사람들 데리고 안 싸우겠다는 거예요. 칠 년 동안이나 빼앗기고 수치를 가져다 준 미디안 족속과 싸우는 것인데 더 좀 강력하게 밀어붙여야 되는 것 아닙니까? 속 시원하게 정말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물리쳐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가 많다고 하시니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죠. 사람의 기대와 생각과는 너무 다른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사무엘을 이새의 집으로 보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그의 아들을 찾으세요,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훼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무엇을 봅니까? 외모를 보거니와 나 야훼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미 외모나 모든 면에서 뛰어난 사울 왕이었지만 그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긴 것을 마치 자신의 공로로 이긴 것처럼 기념비를 그가 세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교만한 모습이에요. 왕이 된 지 얼마나 됐다고. 그죠? 즉 하나님의 마음에 거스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 이 절 후반부의 말씀처럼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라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보소서, 나의 짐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겸손히 고백하는 기드온을 쓰시려는 것임을 알 수 있죠. 하나님 교만한 사람 안 쓰십니다. 목이 곧은 사람. 그래서요, 여러분 타인을 바라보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겸손히 우리가 훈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중요한 것, 이 싸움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할 싸움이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며 거룩하게 살지 못했던 이 이스라엘이 만약 군대의 힘으로 싸웠다면, 군대의 힘으로 싸워서 이긴다면 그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어떨까요? 내가 이겼다고, 내가 노력해서, 내가 싸워서 승리했다고 착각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아예 초장에 그냥 끊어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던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때로 저와 여러분 앞에 놓여진 고난이나 힘겨움을 대하는 마음가짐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 믿는데 왜 고통이 끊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기도하는데 어째서 원하는 응답을 받지 못할까요? 모세를 보세요. 자신의 민족인 히브리인이 고통받으며 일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왕자니까 동족을 때리던 이집트인을 어떻게 합니까? 쳐서 죽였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하려고 쳐서 죽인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그걸, 자, 너는 몇 날 며칠 몇 시에 누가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나요? 아니잖아요. 자기는 왕자인데. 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한 겁니다.
그는 왕자기 때문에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민족을 구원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결국엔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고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다듬고 낮추시기 위해서 사십 년의 세월을 사용하셨어요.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려고 광야로 내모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유배지처럼. 근데 이렇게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시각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영웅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 그들을 극한 상황으로 몰아넣으시는 거예요. 지극히 낮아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늘 기드온에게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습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은 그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을 줄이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누구든지 두려워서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이미 고르시는 겁니다. 미리. 이때 상당한 숫자가 돌아가죠. 몇 명입니까? 삼만 이천 명 중에 약 이만 명이 돌아가고 만 명밖에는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뚝 떨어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거의 싸움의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명령이었어요. 기가 꺾이면 그냥 싸움 끝이잖아요. 그죠? 이 기드온이 지금 하나님께서 분명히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대적을 물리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이 내게 음성을 들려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충만한 상태인데, 아, 지금 이 모여있는 군대의 숫자가 하나님이 모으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뚝 떼서 <laughs> 가라고 하시니까 기가 꺾이는 거죠. 근데요, 하나님을 한번 보세요. 백성이 아직도 많다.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정예병력을 거르시는데 그 기준이라는 것을 한번 보세요. 이, 여러분 이 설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여러 가지 해석을 하는 것도 들으셨을 겁니다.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 그리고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을 따로 세우라는 것이었어요. 그 가운데에서 오직 손으로 물을 떠서 핥는 사람만 삼백 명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을 마시는데 당연히 엎드려서 마셔야죠. 꿇어서 어? 그걸 개처럼 핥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성경은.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리고 좀 힘들게 <laughs> 물을 이렇게 떠서 마시는 사람만, 예.
뭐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사주 경계를 하면서 <laughs> 조심스럽게. 근데 그걸 우리는 풍유적인 해석이라고 얘기해요. 그냥 아, 좋게 해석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하냐면요, 그냥 그때 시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일 뿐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그냥 이때는 이렇게 어떤 깊은 다른 의미를 주신 게 아니라 이 삼백 명을 거르시려고 이 방법을 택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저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많잖아요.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예? 내 리스트를 막 써놓고서, 근데 그들, 그대로 다 이루어져요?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시잖아요. 내게 믿음으로 유익한 걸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어긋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자꾸 바, 바꾸셔요. 기도를 바꾸시고 바라보는 눈도 바꾸시고 계속 바꿔 나가십니다. 여기서는 단지 숫자가 적게 나오는 방법을 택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것은 우리의 상식이나 기준에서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기드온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면서 그 믿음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이 비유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어디에 집을 지었느냐의 문제라는 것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근데 세상은 무엇을 요구합니까? 이 집을 얼마나 크게, 얼마나 잘 지었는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동기가 무엇인가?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가? 무엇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가? 무엇 때문에 예배하는가? 하나님은 그 동기를 바라보십니다. 우리의 그 기초가 중요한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반석 위에 세운 집에 대한 이 구절만 가지고는 온전한 해석이 될 수 없고요. 이 전 문맥, 제가 오늘 본문이 아니기 때문에 스크린에는 없지만은요, 이 전 문맥을 보면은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이 반석 어, 이야기 전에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무엇을 말씀하신 걸까요? 왜 이 비유를 들려주셨냐면 여기에서 그들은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여기서 그들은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엘리야 시대나 있었던 그 거짓 선지자들을 가리키기보다는 지금 현실의 이 바리새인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외식적인 신앙생활, 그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어째서 열매를 강조하실까요? 우리는 열매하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 예를 들면서 많이 맺는 것 우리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의 핵심은 보여지는 많은 것이 아니라 무엇에 믿음의 근거를 두고 있는지, 또는 믿음의 기초가 무엇인지, 어떤 나무에 붙어 있는가라는 말씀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야 합니다. 열매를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다고요? 나무를 알 수 있습니다. 나무가 건강해요. 지금 뭐 이 알버타의 나무들이 너무 많이 죽고 있잖아요. 그죠? 산불로 죽기도 하지만 병충해로 너무 많이 죽고 있습니다. 죽으면 빛깔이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열매가 없는 나무는, 잘못 열매 맺는 나무는 바라보면 영락없이 시들어 있거나 빛깔이 바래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어떤 나무인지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으로 각각 또다시 묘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기드온이 점점 줄어드는 군대의 숫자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가진 믿음의 의지는 삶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단체들은 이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저기 아랍권에서는 선지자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선지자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의 증인이나 수많은 이단들이 다 걸고 넘어지는 부분이 이 아들에 관한 부분이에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우리는 그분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그분의 이름을 잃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의 열매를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떤 열매요? 성령의 열매. 네. 그래서 우리가 어, 뭐 과정을 이제 막 <laughs> 계획하고 계신 분도 있고, 또 때로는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자칫 이러한 것에 우리가 많은 힘을 빼면 가장 중요한 성령의 열매 맺는 부분이 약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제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우리는 계속 기도 제목 일 순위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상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평가하나요? 그들은 선한 영향력을 보기를 원합니다. 자기들은 죄 가운데 살면서도 교회만큼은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래? 예수쟁이가 왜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걸 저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바르게 사는 것이 도덕으로, 도덕적인 것으로, 어떤 윤리적인 것으로 바르게 사는 것이 크리스찬의 모습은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어떤 한 부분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온전한 크리스찬의 모습은 아니라 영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고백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크리스찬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기 부하장수 한 사람만 데리고 진영으로 몰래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들 천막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귀를 기울입니다. 근데 한 사람이 꿈을 꿨대요. 그 꿈에 커다란 보릿덩어리, 보리떡 덩어리가 자기 진영으로 굴러와서 다 진영을 무너뜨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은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예요. 기드온의 칼이다. 기드온의 칼이다. 와, 하나님이 미리 작업을 하신 거죠. 그 진영에서. 그러니까 기드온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야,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자, 이렇게 준비가 되면 싸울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의 방법이 아니라 그는 세워놓으신 것일 뿐이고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방법으로 지금 준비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다. 오늘 본문 칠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확신하게 하는 응답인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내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손이 강하여져서 내려가리라. 과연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의 싸움은 누구의 능력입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치는 한밤중에 이 횃불든 항아리를 깨트리면서 삼백 명이 나팔을 울릴 때 그 골짜기에서 막 메아리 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엄청난, 마치 재림의 나팔 소리처럼, 그죠? 큰 우레와 같은 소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항아리 깨지는 소리.
제정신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두려움을 사용하셔서 서로 말씀해 보면 친구끼리 치게 하셨다. 네, 어떻게 친구끼리 싸워요? 근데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고 도망가게 만드셨어요. 그렇습니다. 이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미디안 군대를 오히려 기드온의 간증으로 바꾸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의 간증으로 바꾸셨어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는 애굽에서 탈출해 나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나와요. 그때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였다. 이미 앞서서 많은 이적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도 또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본성입니다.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이때 그들을 향해 모세가 전한 메시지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 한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아무리 우리 주변에 수천 명이 막 우왕좌왕하고 길을 잃고 헤맨다 할지라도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몇 명이 올바른 것을 선포하고 굳은 의지를 보여주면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광복절이 지났는데 그 독립운동을 했던 그 몇몇의 분들이 기치를 들고 싸웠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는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랬기 때문에 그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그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싸울 수 있었던 거죠. 그 몇 사람이 많은 사람들을 일으켰습니다. 막 만세운동을 하고 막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역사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살아계신 역사를 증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지만 지나친 두려움은 마귀로부터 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무엇입니까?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능력과 근신. 능력을 막 경험한 사람들은 막 이야기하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근신하라고 말씀하세요. 조심하라고, 경계하라고 말씀하세요. 능력은요, 정작 하나님이 쓰시려고 할 때 필요한 겁니다. 그죠? 무분별하게 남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병 고치는 은사를 가졌다고 해서, 제가 오래전에 집회, 이 신학생 시절에 집회에 참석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어, 치유 집회에도 갔었던 적이 있어요. 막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광경을 그 자리에서 제가 봤거든요. 그 사람이 나중에 이단이 되더라고요. <laughs> 아주 유명한 이단이에요. 그때는 이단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잠시 후에 이단으로 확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매스컴에도 막 오르내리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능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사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생활하면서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지질이 능력도 없고 <laughs> 이렇게 궁상인가요? 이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필요하신 때에 내게 주셨던 은사를 다시 일으키시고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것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기 시작합니까? 모세가 외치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누구에게 부르짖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부르짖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미디안 때문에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기드온은요, 어느새 미디안을 대적하는 용사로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후에 얼마나 큰 일들을 많이 합니까? 그가 의지하여 나아갔던 힘은 다름 아닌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고 있는 이 인생의 길은 누가 이끄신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끄십니다.